가르강투한가 이거? 가르강투하다. 우와! 이거 봐! 이런 식으로 행성을 뽑는 겁니다. 언제 다 했어? 와, 이거 뭐야? 여기 우와! 아, 저런 게 있었구나. 야, 이거 여기 겁나 이쁘다. 나도 돼 여기? 안 되네. 그거 알아요 여러분들? 우리 은하에 엄청난 태양의 몇 배라더라? 엄청 큰 블랙홀 있는 거 알아요?
궁수자리 A에 있는 블랙홀이에요. 태양 질량의 400만 배?
엄청 크지? 대박 크다니까? 미쳤다니까?
이렇게 뭐 이렇게.
저도 좀 있으면 낚으러 갑니다. 몇 분 남았어? 1분 남았지? 나도 낚으러 갈 거야. 어떻게 했는데 그거 발견했을까? 오, 야, 야, 떴다, 떴다. 금색 떴다. 뭐야, 금색 뭐야? 분자구름 1000분의 1. 분자구름, 야, 멋있다, 야. 야, 버려, 그러면. 에, 필요 없어, 있던 거. 무조건 노란색이야. 야, 나 이거 뭐 나왔다, 나도. 블랙홀이다. 그렇지. 빨간색 뭐야? 빨간색 뭐야? 빨간색 뭐예요? 빨간색 뭐야? 이거 뭐야? 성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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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운. 19,900. 어? 잠깐만, 가르강투 아니야? 어떻게 이렇게 구현했을까?